이곳은 충남 금산군 제원면 저곡리 봉황대를 올라가는 솔바람길입니다. 천내강은 천연의 모습을 간직한 명승지로 사계절 끊이지 않고 관광객이 찾아드는 곳입니다. 천내강은 제원면 저곡리와 개티 건너편의 천내강 사이에 있는 금강 상류로 담수어가 많이 잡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내리 강가에는 고려시대 유물인 용호석이 이백팔십 미터 간격으로 서있고, 강가에는 임진왜란 당시 금산군수로서 적을 막다 이곳에서 순직한 권종의 전적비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저곡리 갯벌 옆에 높이 솟아있는 산은 봉황대라고 부릅니다. 옛부터 시인 묵객들이 즐겨 찾는 곳이었는데요. 이 산마루에 봉황대라는 정자가 있어 찾는 사람들의 좋은 휴식처가 되고 있습니다. 저곡리 뒷산에는 임진왜란 때 쌓은 성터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이곳에 전통북을 설치하여 이름을 소망고라 하고 북을 세 번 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곳 소망대에서 내려다본 경치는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멀리 천내 습지가 보이고 용아리에 용강서원이 보이고 용강과 천내강이 유유히 흐르면서 또한 저 멀리 월영산 출렁다리와 팔십 미터 인공폭포가 한눈에 보이는 곳입니다. 저곡리 봉황대에서 내려다본 절경은 그야말로 환상적입니다. 천내강과 천내다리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이곳 제원면 봉황대에 놀러 오십시오.